여기 이제 설교하려고 적어놓은 거기 앞에 그 빨간 줄로 제가 적어놓은 것이 있습니다. 지금 그 진명이한테 진명이 엄마가 기도수첩 해라라고 하겠습니까? 기도수첩 읽으라고 하겠습니까? 기도수첩 해라라고 하는 게 정답입니다. 왜 그러냐면은 기도수첩을 읽고 거기에 나와 있는 내용들을 또 묵상하고 또 기도하고 하는 전반적인 것을 다 합쳐서 말을 할 때 기도수첩 읽으라라고 하는 것이 아니고 기도수첩 해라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맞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거의 95% 이상의 교회에서 용어를 다른 용어가 아니고 틀린 용어를 사용하고 있는 게 있습니다. 다른 거는 같지 않기 때문에 맞을 수도 있습니다. 다른 것이 맞을 수도 있지만 틀렸다고 하는 것은 같지 않다는 것이 아니고 맞지 않다는 거거든요. 맞지 않다는 것은 잘못됐다는 건데 그 잘못된 대표적인 용어가 뭐냐면은 예배 드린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예배 드린다는 말은 정말 있으면 안 되는 용어입니다. 그 용어는. 근데 대부분의 교회가 예배를 드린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제사는 드리는 겁니다. 구약시대의 제사가 신약시대의 예배로 바뀌었지만은 구약시대에는 나를 주님에게 하나님에게 바쳐야 되는데 나를 바칠 수가 없기 때문에 내 대신 짐승을 바친다 드린다 해서 제사는 드리는 거 맞지만은 예배는 드린다는 것이 성경에 전혀 없습니다. 왜 예배는 드리면 안 되느냐면은 예배는 주고받는 것입니다. 내가 나를 하나님께 드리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을 주시는 겁니다. 주고받는 건데 예배를 드린다고 이야기하는 것은 사람들이 말을 할 때 아, 그것은 한국 사람들이 좀 다른 나라에 비해서 겸손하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예의상 그렇게 말을 한다라고 이야기하는데 그건 완전 잘못된 이야기입니다. 예배는 드리는 것이 아니고 예배는 하는 것입니다. 성경 여러분들 한번 보십시오. 단 한 구절도 예배 드린다는 용어는 없습니다. 또 한 가지 여러분들이 진짜 알아야 되는 것이 뭐냐면 기도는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성경에 기도 드린다는 말이 없습니다. 제사는 드린다, 찬양은 드린다라는 말은 성경에 나옵니다. 그렇다면 드리는 것이 맞다면, 내가 하나님에게 기도 드리는 것이 맞다면 기도 드린다는 용어도 성경에 나와야 됩니다. 근데 성경에 한 번도 기도 드린다는 말은 없습니다. 기도가 뭔 줄 아십니까? 기도는 주님과 나와의 대화입니다. 내가 드리고 또 주님도 나한테 주시는 건데 이게 기도를 자꾸 자기 혼자 기도하고 말아버리기 때문에 이게 기도가 안 되는 겁니다. 물론 대표 기도할 때는 대표 기도이기 때문에 대표적으로 하기 때문에 기도를 드리는 거 맞습니다. 그거는 하는 거 맞지만은 진짜 기도는 드리고 주고받는 겁니다. 예배도 주고받는 것이기 때문에 그 용어가 완전 틀렸습니다. 개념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그 착각하면은 주님께서 응답을 주시려고 하는데 기도 끝났다 하고 가버리는 그런 게 돼버린 거예요. 또 정말 내가 이거 못마땅하게 생각하는 것이 뭐냐면은 95%입니다. 지금 이야기하는 것은 대부분 95% 이상의 교회에서 그렇게 생각하고 있지만 아무리 성경을 보고 묵상을 하고 해봐도 없습니다. 없는 단어이기 때문에 제가 하는 말입니다. 어느 교회 다니십니까? 라고 하면 어느 교회 다닙니다. 요 말은 맞거든요. 그 교회당을 개념으로 하기 때문에. 그런데 교회는 주인이 누구라고 했습니까? 예수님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저는 무슨 무슨 교회를 섬깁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건 틀렸습니다. 왜 틀렸느냐면은 주님은 한 분이시기 때문에 이 교회 저 교회 어느 교회나 계시는데 내가 교회를 섬긴다. 그 말이 아닌 겁니다. 교회를 왜 섬깁니까? 교회를 섬기는 게 아니거든요. 내가 경배하고 찬양하고 나의 주인으로 내 마음속에 모시고 있는 분인데 이 내 마음속에 계시고 있는 모시는 분이 목민교회의 예수님이 아니잖아요. 모든 그의 그 하나님의 자녀들을 향한 예수님인데 목민교회를 섬깁니다라고 그렇게 말하는 건 말 자체가 틀렸습니다. 그러니까 개념 자체가 잘못된 거기 때문에 함부로 우리는 그런 이야기 하면 안 되고 그런 이야기 하면 바로 니 그 잘못됐다 이러면은 또 기분 나빠하기 때문에 정말 상대가 기분 좋을 때 또 때가 되었을 때 그건 성경적으로 맞지 않다라는 것을 일단 알고 계셔야 됩니다. 일단 알고, 예, 서론이 길었는데 욥기 1장에 주신 이도 하나님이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양을 받을지라. 이렇게 재산과 자식들 다 날려보내놓고도 욥은 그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욥기 2장에도 우리가 하나님께 복을 받았으니 화도 받지 않겠느냐 이렇게 고백했던 그 욥이 욥기 3장에 이르러서는 드디어 아니 이 욥이 그 욥인가 할 정도로 다른 욥으로 등장을 하고 말았습니다. 왜 그렇게 했느냐? 이해되죠, 그죠? 이해되죠. 이해됩니다. 그것도 또 이해되는 게 누가 이해되느냐면은 아내가 2장에 보면 아내가 나옵니다. 차라리 주를 저주하고 이제 요새 말로 네가 믿는 하나님 저주하고 뒤져뿌라. 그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뭐 누구는 사탄의 심부름꾼이다 뭐 좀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저는 욥의 아내가 정말 이해가 되더라고요. 이해 안 되십니까? 그럴만하죠. 아니, 욥의 자식이 욥의 자식만 됩니까? 욥의 아내의 자녀도 맞습니다. 욥의 재산이 욥만의 재산입니까? 욥 부인의 재산도 막 그냥 다 날려보냈는데 이 멍청한 남편이 그러고도 주님을 찬양하고 있으니 이런 어려석을 이게 뭐 이런 내 남편인 줄 알고 따랐더니 이 완전히 지금 이야기로 또라이야 얘가, 또라이야 얘가 이래 되는 거예요 이게. 그래도 욥은 그거 아니다. 우리가 복도 받았으니까 화도 받았는지 이렇게 했는데, 아니 가만히 있어 보니까 욥이 가만히 생각하면 이게 아니거든. 이거 뭐 이래 막 괴롭잖아요. 이제 저주를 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욥이 어떻게 저주를 하느냐면은 처음 부분에는 이제 3절부터 한 9절 정도까지는 뭘 저주를 하느냐면은 난 그 날이 없었더라면 하는, 태어난 그 날이 없었더라면, 그 날이 없었더라면 내가 안 태어났으니까 괜찮았을 텐데, 나를 저주합니다. 그 날을. 그러면서 라면, 라면하고 라면을 부르짖습니다. 예. 멸망하였더라면, 않으셨더라면, 비추지 않았더라면, 이렇게 하다가 나중에는 11절부터 어찌하여, 어찌하여 이렇게 어찌하여가 나오고 있습니다. 어찌하여, 어찌하여, 어찌하여. 이때부터는 뭘 탄식하느냐면은 내가 태어난 거, 내가 태어났을 때에 내가 젖을 안 빨았으면 죽었을 건데, 내 어머니의 모태가 열리지 않았으면 됐을 건데, 그러니까 처음에는 나를 저주하다가 그 다음에 일단 태어나놓고도 내가 계속 살아있던 거를 저주를 합니다. 그런데 욥의 탄식을 가만히 보면은, 예, 욥의 이 탄식 속에서 또 다른 세계가 딱 암시되어 나오고 있습니다. 이것이 뭐냐면 아까 빨간 줄에 나와 있던 거기서는 악한 자가 소요를 그치며 거기서는 피곤한 자가 쉼을 얻으며 갇힌 자가 다 함께 평안하여 있고 감독자의 호통 소리를 듣지 아니하며 거기서는 작은 자와 큰 자가 함께 있고 종이 상전에게서 놓이느니라. 뭐가 연상이 되십니까? 하나님 나라 천국이 연상되지 않으십니까? 욥기에서는 이렇게 숨어있는 하나님 나라, 숨어있는 예수님, 숨어있는 하나님의 창조가 곳곳에 조금씩 발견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이 구절하고 가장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구절이 뭐냐면은 요한계시록 21장 4절이거든요. 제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21장 4절을 보시면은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러라. 고통이 없는 세상이다. 고통이 없는 세상. 이사야서 11장 6절에서부터 9절까지도 비슷한 구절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때에 이리가 어린 양과 함께 살며 표범이 어린 염소와 함께 누우며 송아지와 어린 사자가 살찐 짐승이 함께 있어 어린아이에게 끌리며 암소와 곰이 함께 먹으며 그것들의 새끼가 함께 엎드리며 사자가 소처럼 풀을 먹을 것이며 젖먹는 아이가 독사의 구멍에서 장난하며 젖된 어린아이가 독사의 굴에 손을 넣을 것이라. 내 거룩한 산 모든 곳에서 해됨도 없고 상함도 없을 것이니 이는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세상에 충만할 것임이니라 하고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또 있습니다. 있는데 여러 구절이 있는데 한 구절만 더 읽어보자면 이사야서 65장 19절 읽어볼까요? 내가 예루살렘을 즐거워하며 나의 백성을 기뻐하리니 우는 소리와 부르짖는 소리가 그 가운데서 다시는 들리지 아니할 것이며 쭉쭉쭉쭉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천국에 대한 암시가 나오고 있습니다. 욥이 알고 이렇게 말을 했던 모르고 이렇게 했던지 간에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구약에서부터 창세기에서부터 이렇게 천국의 개념에 대해서 우리에게 설명을 하고 계시고, 또 욥의 탄식의 특징이 하나가 또 뭐냐면은 그렇게 태어난 나를 저주하고 또 출생도 저주하고 하지만은 하나님을 저주하는 대목은 없다. 이것이 우리 보통 사람과 욥이 의인이라고 하나님께서 직접 이야기하신 욥하고는 좀 다른 면모를 보이고 있다. 그런데 그러면서 우리는 어떤 모습을 또 발견을 해야 되느냐 하면은, 물론 욥같이 그렇게 의인은 아닐지라도 저주하고 불평하고 답이 없는 그런 욥과 같이 이렇게 내가 차라리 태어나지 않았더라면 하고 그렇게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심지어는 그리스도인도 그런 사람이 있는데 이들에게 우리가 뭘 해야 되겠습니까? 그리스도를 증거해야 되겠다 하는 것이 오늘의 첫 번째 대목이고, 두 번째, 우리가 하는 고민 계속해서 지난주에 이어서 계속해서 이사야서 55장 8절 하나님께서 생각하시는 것과 우리 생각은 다르다 하는 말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생각하고 하나님의 생각은 너무나 깊고 넓고 높은데 우리는 눈에 보이는 것만 생각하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로마서 1장 4절에서 5절까지 보면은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좋은 말씀입니다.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느니라. 여기서 그치면 정말 좋겠는데 하필이면 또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라. 왜 화평만 이루면 좋겠는데 소망에 이르게 하기 위해서는 환난도 있어야 되고 인내도 있어야 되고 연단도 있어야 되느냐 라고 하는 것이 바로 우리의 고민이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욥기에서 욥 대신 나라고 하는 것을 집어넣어 보면은 우리가 잘못하면 사탄이 이기고 우리가 잘하면 하나님이 이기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사탄의 입장에서는 우리가 잘못하도록 해야 됩니다. 그래야 사탄이 이기기 때문입니다. 사탄은 2장에서 퇴장하지만은 지금 우리는 42km의 마라톤 코스 중에 지금 이제 3km를 달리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42km까지 결코 포기하지 않으시고 우리를 계속 쫓아오고 계십니다. 우리를 계속 끌고 와 계십니다. 그런데 사탄은 2장에서 퇴장을 하였습니다. 우리가 이해되지 않는 것들 중에 보면은 병사들이 2년이 안 되거든요. 용민이가 이제 반도 안 남았습니다. 2년도 안 되는데 군대 생활 힘들어서 탈영하고 자살하고 하는 것이 참 많이 있거든요. 우리로서는 절대로 이해가 안 되는데 이 우리가 볼 때는 이해가 안 되는 그것을 하나님께서 그렇게 보고 계세요. 하나님이 보실 때는 우리 인간이 도저히 이해가 안 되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 인간은 어떠냐면은 사탄이 하루를 1년보다 더 길게 느끼도록 그렇게 만들었기 때문에 우리가 그렇게 힘들고 고통스럽게 되어진다. 예를 또 하나 들자면은 신학대학 수석 졸업하고 성경에 대해서 정말 잘 아는 어떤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을 보고 우리는 대부분이 저 사람 믿음 좋다, 저 사람 정말 100% 기독교인이다 라고 할 수 있지만 정말이겠습니까? 성경 잘 알고 신학대학 수석 졸업했다 하는 사람 중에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 이게. 알긴 아는데 가슴으로 영적으로 아는 것이 아니라 머리로 알기 때문에 그런 일이 벌어집니다. 한편 또 한편 저 사람은 정말 신학교 대학 중퇴하고 10년, 20년 동안 계속 신학대학만 다니면서도 제대로 졸업도 못한다. 저 믿음이 적어서 그렇다. 이렇게 우리는 간주할 수 있는데 정말이냐 이거예요. 정말로 믿음이 좋기 때문에 오히려 신학대학을 졸업 못하는 사람도 있을 수가 있다 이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1 플러스 1은 2다라는 식으로만 간주하는 그 습관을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겁니다. 로마서 1장 17절에 보면은 복음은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 말을 가지고 우리가 이제 영접하고 또 예수님을 시인하고 또 기도하고 찬양하고 예배하고 하는데 사람들은 자꾸 그렇게 하다 보니까 내가 믿어서 내가 천국 가게 됐다, 내가 구원받게 되었다라고 생각을 많이 하지만은 우리가 아는 요한복음 1장 12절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하나님께로부터 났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16장 16절에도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알게 하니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니라. 하나님께서 나에게 믿음을 주셔서 내가 믿음을 갖게 되었는데 자기가 잘 믿어서 된 것으로 착각을 하고 있다. 이것이 우리의 고민입니다. 이거는 뭐냐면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까닭이 아닌 거예요. 당연한 거예요. 그런데 사탄의 입장에서는 이것이 까닭이 되어버리기 때문에 여기에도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한다. 여러분 믿어야 됩니다라고 하지만은 그 전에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기 때문에 우리가 믿을 수가 있는 거다. 우선순위를 우리가 먼저 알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조건으로는 믿음으로 한정하고 있지만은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조건이 아니에요. 당연한 거예요. 하나님이 하나님이신데 하나님 뜻대로 하면 되지. 하나님이 그냥 선악과 안 만들고 하나님이 지옥 안 만들면 되지. 하나님이 하나님이신데 그냥 하나님 뜻대로 하면 되지. 그런데 우리 자식이 내 자식인데 왜 자식을 때립니까? 자식을 내 마음대로 하면 되는데 왜 때리느냐. 자식이 자식 마음대로 안 되기 때문에 우리가 때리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죽이시면서까지 안 때리고 참고 계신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고민이다라고 합니다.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그렇게 울부짖었습니다. 그 울부짖은 것은 주님을 원망하는 것도 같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독생자 예수가 다 알고 있으면서도 너무나 고통스럽기 때문에 그렇게 울부짖을 수밖에 없는데, 그렇게 비명 지를 때 하나님께서 웃고 있었겠습니까? 아니다. 온 하늘이 어두워졌습니다. 이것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울고 계셨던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고민이다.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시지만은 엄청난 부자가 있었습니다. 자녀들이 많이 따랐습니다. 돈이 많고 또 저명인사고 하기 때문에 자녀들도 많이 존경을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이 부자가 모든 재산을 사회에 재산 기부를 하였습니다. 그랬더니 요한복음 6장 66절 제자들이 다 떠나가고 한과 비슷하게 자녀들이 다 떠나버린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재산이 조건이 아니기를 바라는데 자유의지를 가진 인간은 아버지의 재산이 조건이 되어버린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복이 조건이 되기 때문에 내가 교회를 다니고 예수를 믿고 하는 것이지, 하나님이 내한테 주는 것 없으면 내가 뭐 때문에 다니느냐 라고 하는 것이 우리 생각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고민을 하고 계신다. 이 정도 이야기하면은 여러분들은 이게 무슨 말인지를 분명히 이제 알고 계실 겁니다. 또 다음 주에 4km 구간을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